It's me Bye -bye. 존나 맛있어 Bye -bye. <laughs> 제일 키가 는거 학생이 아닌데 학생이옷 입고 있어 미디어 커뮤니케이션입니다. 나무 어... 만 <laughs> 제가 만든 게 아니라? 아, <laughs> 아, 여러분, 미디어 커뮤니케이션에 온거 발표를 시작할게요. <laughs> 어, 잠 잠시만. 우리 다처음 <laughs> 어! A가 70이었는데, 우리 주 1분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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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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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제로? 피제로? 아, 네. 먹고 싶은 사람 손들어오 아무도 관심을 <laughs> <laughs> 경제학 원론을 내 과목으로 나눠서 <웃음> <웃음> 어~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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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습 어~ 다혹 어~ 경제학과 학으로서 지금 비트코인 어~ 어~ 디 어~ 투자를 해야 되는지 어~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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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혹시 어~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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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어~ 성 화성 어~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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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 어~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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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 어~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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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하루로 진짜. 아이고. 어, 방이아야 저거. 학생의 사이에 끼는 마 다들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어, 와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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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목소리> 어, 미쳤다. 음. 너무 맛있어! 너무 맛있어!